할렐루야.
아멘.
수많은 날들 가운데서 오늘같이 복된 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하늘에 기록되는 날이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멘.
오늘은 이사야 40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 탐욕과 헛된 영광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에 보니까 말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이렇게 말을 하면서 외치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외쳐야 될까요? 가장 내가 빨리 아는 성경 말씀이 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 외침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옛날에는 그 외치기만 해도 복음이 이렇게 먹혀 들어갔는데 지금은 외쳐도 복음이 안 먹혀 들어가요. 옛날에는 순종을 잘했는데 지금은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 말에 다른 의미를 두지 말고 아멘 하고 믿겠습니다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치라고 그랬으니까 외쳐야 되겠죠. 외치는 자에게 복이 있고 듣는 자에게 복이 있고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가로되 모든 육체는 들의 풀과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민초라는 말 혹시 들어봤어요? 민초.
잡초.
민초는 이제 국민을 가지고 민초라고 그러죠. 풀로 비유해서 좀 그렇기는 하지만은 비유하는 것은 괜찮아요. 왜? 풀이 전능하진 않으니까. 풀을 만드신 분이 전능하니까. 풀뿐이겠습니까? 엄청 많죠. 이 지구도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창조한 거나 만든 거나 같은 말이죠. 창조는 한문이 들어가는 것이고 만든다 그 말은 한글이 들어간 거예요. 그런 차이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셨어요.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데 이와 같이 풀로 비유했는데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가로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모든 육체는 풀이요. 모든 육체 하면은 우리 인생만 모든 육체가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코끼리도 육체가 있어요. 또 사자도 육체가 있고 곰도 육체가 있습니다. 그 만든 것에 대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그것을 꽃으로 비유했어요. 아름다운 것을 꽃으로 비유했어요. 그래서 되게 말하기를 사람도 아름다우면 꽃과 같이 예쁘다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만든 창조 작품은 아름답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모두가 다 아름다워요. 아름답지 않다 그 말은 하나님이 잘못 만들었다 그 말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잘못 만들지 않고 잘 만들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게 보셨어요. 들의 풀과 같이 만들어 놓고 그 풀들의 꽃과 같이 아름답게 하셨어요. 그 아름다운 자태를 하나님께 향해서 뽐내고 자랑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말이지 내 자랑하라는 말은 아니죠. 내 뽐을 내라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온데간데 없고 오직 주님만 내 속에 살아서 들의 풀과 같이 보이면서 들의 꽃과 같이 보이면서 그 아름다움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영광 받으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외쳐서 많은 사람에게 듣게 하라 그 말이에요. 외쳐라 그 말이에요. 많은 사람에게 듣게 하라. 우리는 풀과 같은 인생이다. 우리는 들의 꽃과 같은 인생이다. 이 아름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아름다움을 통해서 주 예수를 믿으라고 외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은 욕심을 많이 부려요. 그걸 탐욕이라고 그러죠. 또 교만도 그냥 얼마나 많이 쌓이는지 몰라요. 낙심도 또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우리는 교만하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고 탐욕을 내지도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어요. 또 절망할 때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뭐 하다가 뭐가 안 되면 절망하잖아. 우리는 세상의 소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소리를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낭만이라는 소리도 듣지 말고 탐욕이라는 소리, 교만이라는 소리, 낙심이라는 소리, 절망이라는 그런 소리도 듣지 말고 위에서 들려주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위의 것을 삼아야 돼.
아멘.
하나님의 음성은 듣지 듣는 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듣는 자가 돼야 되는데 음성이 그냥 우렁차게 메아리 치듯 들리기도 하지만 안 들리면서 들을 수도 있어요. 소리는 나지 않은데도 영으로 들으면 되잖아. 꼭 육체로만 들어야 좋은 건 아니잖아. 저는 그 전에 새벽에 이렇게 잠을 깼어요. 잠을 깼는데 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왜 소리가 막 웅장하게 나 입체감으로 막 그냥 나더니 나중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지혜를 가져라 그러는 거예요. 지혜를 가져라. 그래서 내가 지혜가 그때 없었어. 지금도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서 야, 나한테 들려주는 음성이 어쩌면 그렇게 또릿하게 지혜를 가져라 그렇게 들릴까? 근데 하나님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냥 자다 깨니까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지혜를 가져라. 그래. 그래서 그때부터 지혜 없는 사람이 지혜를 갖겠다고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근데 뭐 많은 지혜는 안 좋지만 그래도 조금 지혜를 주셔서 그 조그마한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니까 또 조금 주시고 또 조금 주시고 계속해서 주신 거죠. 만약 지혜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 생각이 없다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식물인간이나 똑같죠. 그러나 식물인간과 같이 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라는 인간 같이 하셔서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혜를 구하지 아니하면 어디 가서 사람들이 막말을 한다니까. 막말하는 사람 혹시 봤어요? 안 봤어요? 저는 봤어요. 막말. 저도 때로는 막말할 때가 있는데 웬만해서는 안 하잖아. 막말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상처 입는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최고다. 내가 교만해가지고서 그냥 아무한테나 그냥 훈계하고 아무한테나 그냥 윽박지르고 그런 일은 세상에 있어서는 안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겸손하고 그 사랑으로 온유함으로 절제함으로 인내함으로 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인생을 가지고 풀이라고 그랬고 그 아름다움을 들의 꽃과 같다고 이렇게 했는데 나무리 꽃이 아름답게 활짝 피었다 할지라도 금세 시들어요. 얼마 안 가더라고요. 저도 누구 선물하려고 꽃 핀 것을 갖다 샀어. 근데 그분이 그냥 빨리 안 오고 그냥 그런 바람에 그냥 꽃이 시들어 버렸어. 그 시든 것을 줄 수는 없잖아. 시든 것을 줄 수는 없는데 그래도 시든 것을 버리지 않고 지금까지 아마 여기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야, 꽃은 시드는구나. 얼마 안 가서 꽃은 시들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시드는 인생, 꽃과 같은 인생, 피었을 때, 활짝 피었을 때 하나님께 정말 영광을 돌리는 그런 꽃과 같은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활짝 피었다 지는 인생, 꽃과 같은 인생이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도 어떠한 어떠한 여건에도 결국 때가 되면 사라지더라고요. 저도 우리 어머니가 저를 낳아가지고 3살 때 기억이 지금까지 나요. 다른 사람은 3살 때 기억 잘 못하는데 저는 3살 때 기억을 하거든요. 그런데 어느새 나이가 이렇게 됐어요. 나이가 70이라는 나이가 됐어. 그전에는 어렸을 때는 20살만 돼도 엄청나게 성장해가지고 대단하다. 어렸을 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20세는 꼭 애들 같아요. 애들. 또 30세도 애들 같고, 아니 30세도 애들 같은데 지하철을 타면은 이렇게 옛날에는 어르신들한테 양보하는 그런 도덕적인 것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그런 것이 있기는 있는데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누가 양보를 해주나 하고 내가 보면서 연구를 했어요. 연구를 했더니 양보해 준 사람은 50대, 60대가 양보를 해주더라고. 아차, 내가 얼마나 그냥 연로하게 보였으면은 50대, 60대가 양보를 하나. 20, 30대 양보도 안 하는데 50대, 60대가 <laughs> 양보를 하는구나 하고, 그래도 옛날 사람이 지혜가 있고 그런 도덕성도 있고 정말 바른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젊은 사람 옆에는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오히려 그들에게 미안해해 줄 수가 있거든요. 그들에게 미안해할 소지를 주면 안 되죠. 그래서 노인석 쪽으로 가서 있는 것이 낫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 어느새 나이가 그 정도 들었구나. 이와 같이 풀과 같은 인생인데 꽃이 피었는데 꽃이 시들었구나. 이제는 얼마 있으면 꽃이 떨어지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하면서 근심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연한을 주셨고 생명을 이렇게 유지해 주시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그런 것도 알게 해 주셨구나 그런 생각을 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는 오직 나이가 적으나 나이가 많으나 상관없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축복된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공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공해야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돈을 많이 벌어서 선한 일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실천하는 사람은 10%도 안 되더라고요. 몰라요. 0.1%나 될지 모르겠어요. 얼마 안 돼.
부귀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성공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권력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 말이죠. 재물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런 것들은 세상의 것이고 영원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것을 한 가지를 붙잡더라도 오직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신실한 믿음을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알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사람인가 항상 하는 소리기는 하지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사람이에요. 부모에게 효도하지 못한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사람이에요. 내가 나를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또 내가 남에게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내가 남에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고 영원한 나라를 향해서 가는 그러한 구원의 사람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죠.
아멘.
또 기운이 떨어지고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그에서 불미라. 그래서 불민이라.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는 계속 바람처럼 불고 있어요. 온 우주에 불고 있어요. 우리 지구 땅덩어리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에도 생명의 기운이 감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생명이 없으면 존재 가치가 없거든요. 이 지구도 생명이 있기 때문에 존재 가치가 있는 거예요. 저 하늘에 떠 있는 별들도 그 생명이 그 안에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 있다는 그 자체가 생명이거든요. 반짝이는 별들도 생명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태양도 생명이고 달도 생명이고 바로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들도 생명이에요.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까지 창조하시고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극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탐욕과 헛된 영광을 버리게 하옵소서. 들의 풀과 같고 지는 꽃과 같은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여 주시사 형상대로 지으시고 써주시니 감사합니다. 개, 돼지, 짐승과 같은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을 알고 나라도 사랑할 줄 알고 내 가정도 사랑할 줄 알고 내 자녀도 사랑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오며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